상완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상완 2두라고 하면 상완 2두근이 있고요. 상완 3두가 있죠. 그렇죠? 예. 여기 상완근이 있습니다. 예. 그럼 요 안에 오구완근이 있어요. 오구 돌기하고 상완근 플러스해서 만든 이름이 오구완근. 그러니까 오구돌기하고 상완근하고 플러스해서 만든 이름이 오구완근. 상완, 그 상완 완근 뭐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줘도 돼. 이게 이렇게 해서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. 감춰져 있어요. 앞에서는 상완 2두, 상완 3두 사이에 여기 벨리 안에 있습니다. 이렇게 아파요. 뼈 만지면. 그리고 여기는 겨드랑이 안쪽으로는 간지러워요. 예. 또 오구완근인데 얘가 이제 숨바꼭질 근육이라 그랬잖아요. 찾아가는 서비스가 필요해. 근데 왜 이걸 얘까지 뭐 찾아가면서 해야 돼? 그 조그만 근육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오구완근을 중심으로 해서 모터 포인트라 그래서, 예. 여기 그 근전도 검사할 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근육이 살았나 죽었나 이렇게 보면 근전도 검사를 하잖아요. 파르르 하고 이제 이렇게 반응을 하면 근육이 작동하는 거고, 반응이 안 하면 이제 이렇게 근육이 망가졌다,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근전도 검사는 구멍인데 요쪽으로 신경이나 혈관이 나옵니다. 신경하고, 예, 혈관이. 신경하고 혈관이 나와서 이게 서플라이를 해요. 상완근, 예, 그 상완 2두, 상완근으로까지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가 막히면 상완 2두하고 상완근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, 예, 문 닫는 거야. 문 닫아야 돼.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학대할 수가 없어. 찾아가서 얘를 풀지 않으면은 겉에 있는 얘들이 이 두 개가 팔꿈치를 구부리는 애잖아. 팔꿈치를 구부릴 수가 없어요. 굴곡이 안 돼. 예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찾아가는 서비스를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나오는 신경인데 근육, 예, 피부. 네. 그래서 근피신경이라 그래요. 근피신경. 근육은 운동신경이고 피부는 감각입니다. 예. 운동과 감각. 운동은 이제 움직이는 걸 얘기하고, 감각은 봄바람이 부는지 뭐 파리가 앉았는지 이거 하는 거죠. 그렇지? 예.
이 이름이 길죠? 예. 이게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5개가 있는데, 예, 5개가 있어요. 근데 제일 빨리 빠지는 게 액와, 겨드랑이, 그 다음에 근피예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, 예, 첫 번째, 두 번째는 이제 요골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, 네 번째는 이제 척골. 손바닥으로 내려가는 건 정중. 예. 그래서 손가락 끝까지 내려가는 건 3개. 그냥 목에서 내려오자마자 겨드랑이에서 빠져서 없어지는 건 액와, 우리의 근피입니다. 이 근육 피부신경을 동시에 하는데 얘가 오구완근을 뚫고 상완 이두하고 삼두근까지 접수가 되기 때문에 숨바꼭질 하면은 찾아가야 돼. 어디 숨었는지. 안 찾아가면 그거 안 되는 거예요.